언니 군대 때문에 연애 안 한다는 사람은 대체 뭘까요? 군대 때문에 연애 안 한다는 사람? 언니 솔직하게 말해줘. 너랑 연애 안 한다는 거지 연애 안 하겠다는 건 아니야. 너랑 안 한다는 거지. 언니 저 일 년 전에 헤어진 전남친 요즘 너무 많이 생각나는데 어떻게 연락해보는 거 살짝 그런가요? 하, 왜 그래 너네. 너네 헤어진 게 아니네. 가만 보니까 지금 헤어진 게 아니야. 너네들은 그냥 지금 잠깐 그냥 카톡만 안 하는 사이네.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는 거지. 거지 같은 생각하지 마. 헤어졌으면 끝이야. 이것들아 정신 똑바로 차려.
은지는 헤어지고 나서 연락한 적 없어?
없지.
헤어지면 진짜 어떻게 그 딱 정리가 돼?
어?
탁탁탁 정리가 돼? 아예 생각도 안 나고?
몰라. 아니 아예 기억이 안 나. 사실 연애했던 시절이. <laughs> 주악구억 주의 빨리 말해주세요. 젖꼭지다 이 자식아. 언니 호빵맨 닮았어. 넌 카레빵맨 닮았어 이거 사. 아니 올망졸망 똘망똘망 두 번 연속 저도 안 되더라고요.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잘 안 돼요.
올망졸망 또말또말 올망졸망 또말또말 되는데?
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. 어 되네요.
올망종
지구 정말 꺼지세요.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잘 안 돼요 저도.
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똘망똘망 올망졸망 똥말똥말 올망정말 똥말똥말 되는데?
똥 먹고 싶다 아잉 아잉 해봐. 옆에 중국인 있나요? <laughs> 옆에 중국인 있나요? 니쩌 뻔매야. 언니 오늘 헤어진 지 두 달 된 전남친 생일이에요. 축하한다고 하면 안 되겠죠? 당연하지. 뭘 축하해. 헤어진 전남친 생일까지 축하하고 난리야. 아주 그냥 뭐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도 다 연락해가지고 생신 축하드린다고 하늘에다 기도 올려 아주 향 피우고 아주 그냥 질문 같은 질문을 해. 언니 오늘 긍정적이라서 아무 질문이나 하라 그랬는데 미안해. 언니가 물어봐서 그런 거지. 아, 최애 라면 뭐예요? 아 저는요 열라면이요. 저는 열라면 너무 좋아해요.
에이, 진라면이지. 열라면은 또 매울 때는 못 먹어. 진라면이 진짜 언제 먹어도 맛있어.
아니, 아니 미안한데 진라면이 아니라 진라면이야. 발음 좀 똑바로 해줘.
똑같, 똑같이 한 거 아니야?
진라면.
그래, 진라면.
종태께 진라면이라 그랬잖아. 진라면.
진라면?
어, 고질라. 그래 어쩌라고 고지세요. 위생관념 부족한 남편 습관 들여주기 너무 힘든데 조언 좀요. 제가 사실 위생관념으로 누구한테 조언할 그럴 거는 안 되네요. 제가 very dirty한 girl이어가지고. I'm a dirty girl in the world. 제가 굉장히 dirty해요.
남사친의 여사친은 어떻게 생각하니?
남사친의 여사친을 어떻게 생각하냐고?
어.
남사, 내 남사친의 여사친?
어.
그게 자기 아니야?
아, 그러네. 이분 뭐지?
<laughs> 내 남사친의 여사친이면 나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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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는 남사친 또는 여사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말인가 봐.
아, 친구죠. 저는 사실 남사친이 훨씬 많고요. 종태는 다 여사친이에요. 저희는 서로 너무 좋아하고요. 어, 그냥, 그러니까 그거예요. 그러니까 신뢰, 신뢰. 여러분, 신뢰, 신뢰합니다.
그런 노래.
신뢰, 신뢰하세요. 서로 신뢰해야 돼요. 그러면은 남사친을 사귀든 어디 뭐 토끼 카페를 가든 애견 카페를 가서 막 강아지랑 뽀뽀를 하든 하나도 뭐 신경 쓰일 게 없다 이 말이야.
무슨 노래야? <laughs>
영상을 보면서 편집을 말 빠르게 하신 줄 알았는데 원래 빠르시군요. 발음도 정확하시고 진짜 재밌으시네요. 피부는 왜 좋은 거야? 피부미인. <laughs> 피부 좋죠? 잘 먹어서 그래. 다 먹으세요. 피부에 양보하지 마세요. 스킨푸드. 언니 나 너무 씻기 귀찮아요. 어, 그래 씻지 마. 그냥 여드름 범벅돼가지고 막 등드름 여드름 가드름 막 코드름 막 종기 같은 거 막 잔뜩 나가지고 그냥 아주 고름 줄줄줄 될 때까지 씻지를 말어. 응, 응, 절대 씻지 말어. 안 씻어도 돼. 씻지를 말아. 이 여름날에 개밥 쉰내 나면서 아주 그냥 씻지를 말아. 주변에 사람들이 막 떠나가도 씻지를 말어. 알겠지? 물 부족 국가에서 물까지 뭐하러 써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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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결혼 생각하고 있는 남친을 엄빠께 소개해야 해요. 어떤 이야기 해야 되는지 꿀팁 주세요. 아, 서로 처음 만나는 때는요 아마 뭐 특별한 이야기는 아니고 감사를 많이 고백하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감사합니다. 은지 덕분에 진짜 너무 즐겁게 잘 보내고 있다. 은지가 부모님 얘기도 많이 해주고 해서 아, 이렇게 따뜻한 가정이 있다는 게 너무 좋다. 이렇게 있잖아요. 좋은 말들. 뭐 어떡할 거야. 오염수 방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런 얘기 할 거 아니잖아. 그니까. 응. 이윤아님 시험관 준비 중인 신혼부부예요. 응원해주세요. 잘 될 거예요. 진짜 잘 될 거예요. 이윤아님도 남편도 건강하고 서로 사랑하면요. 애기가 시험관에서 허, 이 차가운 유리, 이 유리병에서 살고 싶지 않아. 빨리 엄마한테 옮겨주세요. 한 다음에 엄마한테 옮기자마자 막 세포 분열 막 해. 계속해. 앞다리가 쏙 <laughs> 뒷다리가 쏙 막 나와. 막 귀 생겨, 눈, 코, 입 생겨. 막 태동해. 막 나간다. 엄마, 엄마 나 지금 나간다. 태동해. 열 달 금방 지나. 응애 응애요 응애 나오는 거야. 잘 될 거예요. 응원할게요. 사랑합니다. 초경 시작했는데 어떻게 할까요? 뭘 어떻게 나가서 책리대 붙이고 자. 디비 누워 자. 축하해. 여자가 된 걸 축하해. 이 언니 이상해. 나가주세요. 에. 와, 맨날 영상 보다가 언니 라이브 처음 보는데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쉴 틈 없이 재밌네요. 편집발도 조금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 언니 찐이었어. 나 진짜 찐이잖아. 찐 찐 찐 찐 찐이야. 완전 찐이야. 저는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이랑 얘기하는 거 너무 좋고요. 뭐라 그럴까? 여러분들이 저한테 막 이런저런 질문해주시고 막 얘기해주시는 것들이 저한테 되게 원동력이에요. 저한테 되게 힘이 많이 돼요. 되게 영감을 많이 느끼게 해주시고 아무튼 여러분 진짜 감사해요. 영감 배불러 뒤뜰에 메어놓은 병아리 한 쌍을 보았소 보았지. 아, 어째서? 이 몸이 허해서 몸보신 하려고 먹었지. 잘했군. 아 잘했어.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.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. 이런 노래 아시나? 그러니까 제 또래면 이 노래 다 알 텐데 젊은이들은 좀 culture shock 받을 수도 있고. 우미 이름이 너무 독특하고 예뻐요. 심지어 성도 채씨라 너무 예뻐요. 채움. 어 감사합니다. 아니 근데 오늘 내가 디엠을 하나 받았는데, 아니 제가 디엠이 진짜 많이 와서 사실 다 일일이 답장을 못해요. 확인을 못할 때도 있고요. 근데 제가 이렇게 읽는데 오늘 우미 앞머리 이렇게 잘랐어요. 저희 새언니가 우미 앞머리를 잘라줘가지고 제가 스토리에 올렸는데 어떤 사람이 디엠으로 더 못생겨졌네 키키키키, 그래도 수치는 더 많아 보이네 막 이렇게 갑자기 저한테 디엠을 보낸 거예요. 근데 제가 뭐 저 놀리거나 종태 놀리는 거는 그냥 웃긴 사람 이런데 감히 내 애기를 건드려? 혹시 당신 여기 라방 들어와 있으면 나한테 사과 디엠 보내. 안 그러면 나 캡처해서 복제할 거야. 박제할 거야겠지. 그냥 그런 얘기 해줘서 좀 기분 안 좋았지만 박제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니까 그냥 자수해서 광명 찾으세요. 감히 우리 우미를 건드려? 종태만 건드려라 이것들아. <laughs> 나도 건드리지 말고 종태만 패라. 한 놈만 패라. 깐배만 또 까라. 언니 저 지금 임신 두 달 차인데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 덥고 우울해서 하루에 몇 번씩 울어요. 앞으로 어떻게 버텨야 할지 막막해요. 위로와 조언해주세요. 또기맘 또기맘 내 얘기 똑똑히 들어. 여름 임신 있잖아. 정말 쉽지 않은 거야. 그래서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있죠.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 엄마 아빠한테 오늘 감사하다고 꼭 인사하세요. 왜냐면 여름에 임신하잖아. 알지? 내가 다 알지. 내 친구 나 겪은 거 다 봤으니까 찌찌 밑에 잼지스에 가랑이스에 허벅지스에 종아리스에 땀띠가 땀띠가 그렇게 나더만. 임신하면 또 열도 높아 체온도 높아지는데 엄청 고생하는 거야. 가을 되잖아? 금방 좋아진다. 또기맘님 금방 시원해질 거야. 가을 오잖아? 겨울 오잖아? 그럼 또 언니 저 너무 추워서 힘든데 위로 좀 해주세요 할 수 있어. 그때 내가 할 말 딱 하나지. 점심 차려. 우리 엄마야. 엄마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할 거 없이 강해야 돼. 우리 엄마야. 아, 카메라 어디지? 여기가 아니지. <laughs> 틱톡도 잘하실 것 같아. 아니 여러분, 틱톡에 종지부부 채널이 있어요. 그분이 그냥 만들었나 봐요. 누가 자기가 만들어서 그냥 하나 봐. 근데 우리가 그냥 사실 아 뭐 홍보되고 좋지 그냥 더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느 날부터 막 우미 영상 같은 것도 막 따가지고 자꾸 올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연락을 했어요. 연락은 아니고 사실 댓글을 달았어요. 종지부부다 그만하셨으면 좋겠다. 근데 그 댓글을 막 지우고 계속 올리는 거야.
여러분 저희 틱톡 운영 안 합니다.
저희 틱톡 운영 안 해요, 여러분. 아예 저희 채널 이미지까지 똑같이 해놓으시고요. 아, 아세요? 아시는 분들이 있네. 헐, 그거 언니 만든 거 아니셨어요? 팔로워도 많더라고. 몇만 명 되던데요? 아무튼 그거 저희가 한 거 아니에요. 여러분 신고 좀 해주세요.
사실 제가 그런 거 관리해서 댓글도 달고 쪽지 보내기 뭐 이런 것도 읽으시더라고요. 좀 내려달라 했는데 근데도 그냥 다 무시하시고 계속 올리시더라고요.
음...
저희는 상관이 없었는데 우미 영상을 올려가지고 그거는 좀 그렇더라고요.
혹시 보고 계신다면 제발 그러지 말아주세요. 그 사람 돈을 쏠쏠하게 벌었겠네 막 이래. 돈 미세들 미친놈들. 아들 둘 맘인데 우미 같은 딸 이뻐 불어요. 셋째 도전해야 하나? 어우 그럼요. 도전하세요. 근데 그렇더라고요. 첫째 아들 낳으신 분들은 둘째를 좀 망설이는 이유가 둘째도 또 아들 낳을까봐. 그러니까 아들이 나쁜 게 아니라 여러분, 제가 딸을 낳고 또 아들 낳은 친구들이 많아서 지켜보니까요, 그 남자 애기들이 더 거칠어요. 소파에 같이 올려놔도 우미 같은 경우는 뒤로 싹 돌아가지고 엉덩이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거든요. 근데 남자애들은 그냥 팡 앞으로 이렇게 떨어지더라고. 여러분들 모르겠지만 애기들 어린이 보험 있잖아요. 보험료가 애기 남자 애기랑 여자 애기가 보험료가 달라요. 알아요? 남자애들 보험료가 더 비싸요. 몰랐죠? 이거 아주 재밌는 이야기죠. 그래가지고 여러분 처음에 임신하면은 저희 태아보험 같은 거를 들어요. 뭐 필수는 아닌데 태아보험을 들면 그 이제 보험료 이제 매달 내거든요. 근데 애기를 낳잖아. 낳았는데 만약에 딸이야. 딸이면 환급되는 돈이 있어요. 왜냐면 임신했을 때 그냥 남자 기준으로 보험료가 책정이 돼 있어가지고 만약에 애기 낳았는데 딸이야? 그러면 여자애면은 확실히 다칠 확률이 낮아서 보험료가 싼가 봐. 너무 재밌고 신기하지 않아요? 나는 너무너무 다 신기하더라고. 나만 신기한가 봐. <laughs> 근데 이제 진짜 요즘에 막 입추 막 그러잖아요. 막 역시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는 이길 수가 없다 하면서 여러분 막 역시 절기는 못 속여 이러면서 입추 지나니까 확실히 더위가 한풀 꺾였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제가 복지관에 노인복지관 다니거든요. 근데 어르신들이랑 이렇게 있는데 날씨가 계속 더운 거죠. 어르신들이 너무 계속 더워가지고 아이고 어르신들 아직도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말이요 벌써 입추도 지났는데 왜 이렇게 더운지 몰라 이래가지고 제가 어르신들 요즘에 입추 뜻이 바뀌었대요 하더니 입추 뜻이 바뀌었대?
그래가지고 입추가 무슨 뜻인데? 그래서 내가 입 닥쳐 추워질란 멀었어 이 말이래요. 그랬더니 어르신들이 깔깔깔깔깔깔 웃었다는 이야기.
광대네 광대.
제 이름은 광대. 저 복장에서 어르신들한테 엄청 애교 부리거든요. 진짜 손자처럼. 아무튼 그랬다는 이야기. 라이브 처음 보는데 언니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요? 얼굴만 작아요. 몸통은 어마어마해. 그냥 코끼리야. <laughs> 고삼인데요. 희망이 없는 것 같다가 이제 보이기 시작해서 열정이 불타올락 말락합니다. 더 불타오르게 응원하세요. 고삼 진짜 어리다. 열아홉 살? 진짜 하나도 늦은 거 아니다. 정말로 막 주변에서 다 늦었다. 고삼이 어? 너 이미 늦었어. 넌 루저야. 막 이런 거 절대 믿지 말어. 그냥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지금 사랑스러운 시기니까 더 늦어도 괜찮아. 더 놀아도 괜찮아. 한 일 년 이 년 있다 정신 차려도 괜찮아. 우리 집에 아직 서른세 살인데 정신 못 차리는 아저씨도 있다. 응. 은전이 치아 교정하셨나요? 아니요. 저 진짜 이빨 자그마하고 가지런하죠. 근데 제가 아랫니가 진짜 작아요, 여러분. 우미랑 거의 사이즈 비슷할걸요? 근데 겁나 잘 씹어먹어. 걱정이 없어. 은지 언니 둘째 생기면 우미랑 수유 똑같이 하실 건가요? 아, 네. 저는 무조건 모유 수유할 거예요. 너무 편해서요. 너무 편해요. 진짜 너무 편하고요. 어디 외출해도 그냥 내 찌찌만 있으면 되고 젖병 씻을 일 없고 분유값이 하나도 안 들었잖아. 분유 한 통도 안 샀잖아. 둘째는 언제? 둘째는 다음 달부터 한번 준비를 해볼까 해요. 제가 어쨌든 이번 달 말에 건강검진도 예약이 되어 있고 우미 낳고 나서 제가 뱃속에 좀 태반이 남아있고 뭔가 몇 가지 그런 이슈들이 있었어가지고 아기를 임신하기에 괜찮은 몸인지 저도 좀 꼼꼼하게 점검을 해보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사실 저희가 노력한다고 될 일은 아니고 또 어쨌든 선물처럼 오는 거잖아요. 아기는 선물처럼 받는 거니까 어 내가 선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를 항상 생각하면서 잘 살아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좋은 엄마가 될 준비가, 그러니까 둘째 아기 둘을 가질 준비가 된 좋은 엄마라면 저한테 선물처럼 주시겠죠? 종태님 왜 안 나와요? 아, 종태 지금 제 빵 셔틀로 제가 불닭볶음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나갔어요. 사오기로 했어요. 에. <laughs> 구독자가 많이 늘었잖아요. 거의 삼십만 명 이제 가까이 되어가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 진짜 덕분에. 아니 너무 웃긴 게 이제 어쨌든 채널이 커지니까 악플도 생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악플이 거의 없는 편이거든요. 근데 그것도 진짜 신기하지. 오, 덕분에 많이 웃어요. 일일일일일 뭐야 이 아이디 어떻게 하는 거야? 일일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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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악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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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기했었구나. 너무 신기하게 악플이 거의 없는데 악플이 없는 이유가 뭐냐면요. 가끔 악플을 달아. 누가 달면은 거기 대댓글로 여러분들이 겁나 참교육을 시키는 거야. <laughs> 막 만약에 재밌다고 생각해서 저렇게 얘기하는 건가요? 막 이러면은 네 재밌는데요? 재미없으시면 나가세요. 여기 즐거운 사람들 모이는 곳입니다. 막 나가세요. 막 이러면서 이이이 막 이러면서 댓글 다는 게 너무 웃긴 거야. 아무튼 제가 진짜 너무 항상 감사하고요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으로 사람을 만나면 스트레스 받진 않나요?
옴.
또 받는다면 어떻게 해소할까요? 사실 스트레스 당해봤지. 근데 사회복지사만 스트레스 받는 건 아니에요. 사실 알죠? 스트레스는 엄마도 받고 아빠도 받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받고 그냥 장사하시는 사장님도 받고 옷장사도 받고 응?
옷장사도.
음, 어떻게 군인도 받고 경찰도 받고 다 받는 거지. 근데 스트레스 해소는 잘 하는 거지. 맛있는 거 먹고 사람들이랑 좋은 얘기 하면서. 종태님 가끔 던지는 노잼 드립 너무 좋아요. 잠깐 쉴 수 있거든요. <laughs> 아, 나 때문에 힘들어? 내가 너무 떠들어서 힘들어? 나 때문에 힘들어? 나 가만히 좀 쉴까? 나 좀 입 다물고 있을까? 언니 영상 보면 재밌는데 좋은 정보도 알려주셔서 너무 좋아요. 어, 감사해요. 제가 광고도 많이 하는데 어떤 분이 뭐라고 했지? 얼마 전에 댓글에 광고보다 이런 일상 영상이 더 좋다 이래가지고 내가 나도 모르게 광고도 좋아해줘라, 재밌잖아 막 이렇게 남겨놨거든요. 여러분 제가 광고해도 좋아해주세요. 내가 광고 잘하잖아. 응?